안녕하십니까. 두 번째 시간입니다. 이전 시간에 얼 컴퍼트는 자신의 논문에서 바로 그 교회 성장과 설교의 관계를 얘기하면서 강단이 교회 성장에 있어서 결정적인 역할을 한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강단 사역이 효과적이기 위해서는 7가지 특징이 있다고 또 얘기를 했습니다. 바로 이 교회 성장과 설교는 불가분의 관계가 있는 것입니다. 진리의 다이아몬드는 장미꽃같이 아무나 쉽게 꺾을 수 있는 지표에 노출된 것이 아니다. 그 풍성함은 힘들고 지적이고 영적인 삽질을 통해서 얻어진다고 해던 로빈슨은 자신의 책인 성경적인 설교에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성경적인 설교를 위해서는 설교자의 자격에 대해서도 설명한 바 있습니다. 바로 이러한 설교자의 자격과 태도를 통해서 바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런 설교가 전달되어질 때 바로 그러한 메시지를 통해 듣는 청중들이 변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바로 이러한 설교자들이 준비하는 메시지는 어디로부터 얻어질 수 있는지에 대해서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바로 그 설교자들의 메시지는 어디에서 얻어지는가? 데살로니가 전서 4장 2절에 우리가 주 예수로 말미암아 너에게 무슨 명령으로 준 것을 너희가 아느니라. 다 해서 주 예수의 권위로 메시지를 전했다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바로 메시지는 바로 하나님의 권위가 있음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설교자는 이러한 권위를 가감없이 전할 수 있는 전달자로서 준비를 해야 하는 것입니다. 바로 이러한 설교자가 준비하는 메시지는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와야 합니다. 고린도전서 1장 18절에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얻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또 히브리서 4장 12절에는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신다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또 예레미야 23장 28절에서 29절 말씀에는 내 말을 받은 자는 성실함으로 내 말을 말할 것이라. 겨와 밀을 어찌 비교하겠느냐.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 말이 불같지 아니하냐. 반석을 쳐서 부서뜨리는 방망이 같지 아니하냐. 바로 메시지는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나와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메시지의 내용은 하나님의 말씀이어야 하고, 이는 하나님의 말씀만이 사람의 생각을 감찰하고 죄를 뉘우쳐주고 생명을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는 메시지는 하나님의 성령으로부터 나와야 합니다. 요한복음 16장 13절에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자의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듣는 것을 말하시며 장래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바로 성령의 도우심 없이 설교를 하여 영혼을 구하기 바라는 것은 그 귀에 속삭임으로써 죽은 자들을 살리기를 기대하는 것과 같다고 스펄전은 얘기한 바 있습니다. 성경의 메시지를 준비한다는 것은 바로 성령에 의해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우리에게 주신 생각인 하나님의 메시지를 청중에게 전하기 위하여 영적인 말로 모으고 정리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 메시지는 오랫동안 부지런히 공부한 결과로부터 나와야 하는 것입니다. 성경 연구 방법은 우리가 산을 오르면서 시간과 공간을 뛰어넘는 진리를 찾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그런 다음에 산을 내려오면서 우리는 개인의 삶에 적용을 찾을 것입니다. 이러한 훈련은 우리가 전하고자 하는 성경의 메시지에 사용할 자료를 발견하는 일에 우리가 진지하고 성실하고 적절히 준비할 수 있게 도와주는 것입니다. 바로 이러한 성경 연구 방법을 귀납적 성경 연구라고 하는데, 바로 이 귀납적 성경 연구에는 세 가지 기본 원칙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바로 첫 번째는 관찰입니다. 관찰은 내가 이 본문에서 무엇을 보고 있는가입니다. 두 번째는 해석의 단계입니다.
바로 관찰을 통해서 얻어진 것을 바로 내가 본 것이 어떤 의미인가를 알아내는 것입니다. 바로 이 해석을 통해서 바로 적용의 단계로 넘어오게 되는데 그것은 나에게 어떠한 영향을 주는가입니다. 바로 이러한 귀납적 성경 연구는 관찰을 통해서 그리고 해석을 통해서 바로 올바른 적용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줍니다. 바로 올바른 관찰이 올바른 해석을 할 수 있도록 하고 바로 올바른 해석을 통해서만이 올바른 적용을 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만약에 관찰의 과정을 겪지 않고 해석의 단계로 바로 넘어오게 되면 올바른 해석을 할 수 없게 되고 바로 올바른 성경의 해석이 전제가 되지 않았을 때는 올바른 적용을 할 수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날 적지 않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많이 읽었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면서 삶이 바뀌지 않거나 그리고 삶이 왜곡되거나 성경의 진리를 잘못 적용하거나 이러한 폐단을 많이 보게 됩니다. 바로 올바른 관찰을 통해서 올바른 해석을 할 수 있고 올바른 해석을 할 때 올바른 적용을 할 수 있다는 것을 설교를 준비하는 설교자들은 늘 기억하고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바로 이렇게 설교 준비를 할 때 우리는 성경 공부에서 성경에서 진리를 발견한 것과 똑같은 방법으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바로 이 성경 연구와 설교는 방법에 있어서 귀납적인 방법을 전제로 이렇게 사용되어지지만 굳이 성경 연구와 설교의 주된 차이점을 말하라면 바로 적용의 영역에서 차이점을 둘 수가 있습니다. 성경 연구는 어떻게 시간과 공간을 뛰어넘는 진리가 우리 자신에게 적용될지를 묻는 것입니다. 그 대신에 바로 설교는 우리는 어떻게 그것이 바로 이 설교를 듣는 청중들에게 적용될지를 묻는 것입니다. 바로 이 단계에서 중요한 과제는 하나님이 이 시대에 말씀하고 계시는 바와 그리고 이 특별한 상황에 대해서 우리를 통해 말씀하기를 원하시는 바를 발견하는 것입니다. 바로 오늘날의 청중의 상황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메시지를 어떻게 적용시킬 것인가, 이것이 바로 우리의 설교자들의 과제이기도 한 것입니다. 만일 우리가 아직 적절한 성경 연구 방법을 개발하지 못했다면 당신의 메시지에서 사용할 적절한 자료를 발견하는 데 어려움을 겪게 될 것입니다. 훌륭한 설교는 바로 이러한 적절하고 올바른 성경 연구 방법을 통해서 나온 결실인 것입니다. 그 성경 연구 방법과 성경적인 설교 준비는 같이 보조해서 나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 메시지는 기도 시간을 가짐으로써 나와야 하는 것입니다. A.P. 깁슨은 하나님의 인도를 받은 분명하고 열정적인 기도가 전제돼야 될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훌륭한 설교는 하나님의 인도를 받는 분명하고도 열정적인 기도를 필요로 하는 것입니다. 바로 참된 설교가 주님의 일인 이상 설교자는 반드시 그 일에 있어 주님과 밀접한 사귐을 가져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도가 필수적인 것입니다. 성경은 겸손히 기도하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설교자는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느니라는 요한복음 15장 5절의 말씀과 같이 주님의 말씀을 항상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설교자뿐만 아니라 설교도 위로부터 와야 하는 것입니다. 설교를 제대로 하려면 먼저 주님으로부터 설교할 내용을 받아 전달하려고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두 번째는 기도의 시간을 가짐에 있어서 믿음으로 기도할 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믿음의 기도를 들으신다고 분명히 약속을 해주셨습니다. 야고보서 1장 5절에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바로 이 메시지에서 필요한 기도의 시간을 갖는 것, 우리의 삶에 있어서, 특별히 설교자들의 삶에 있어서 너무나 중요한 지침인 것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바로 이 기도는 성실한 마음으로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디모데후서 2장 15절에 내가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변하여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으로 인정된 자로 자신을 하나님께 드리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지혜는 연구로부터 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연구하는 데 있어서는 성실함이 필수적인 것입니다. 그리고 이 기도에 있어서도 성실함이 필수적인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하나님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자 하는 바로 기도의 성실한 열망에서 생겨나게 되는 것입니다.
기도는 인내를 가지고 해야 합니다. 설교자는 주님을 기다려야 합니다. 그렇게 할 때 그의 기도에 대한 응답이 있을 것입니다. 우리 속에 거하셔서 그리스도의 것을 가지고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는 것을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성령께서 설교할 본문과 주제를 우리 마음과 생각에 떠오르게 하실 것입니다. 요한복음 16장 13절에 그러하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라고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그가 자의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듣는 것을 말하며 장래일을 너에게 알리시리라. 그가 내 영광을 나타내리니 내 것을 가지고 너에게 알리시겠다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메시지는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한 결과로 와야 합니다. 어떤 두 사람이 얘기를 했습니다. 첫 번째 분이 아침 5시에 일어나 3분간 조깅을 하고 30분간 조깅을 하고 아침 식사 전 2시간 동안 성경 공부를 하는 것이 더 좋다고 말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옆에 있는 사람이 그러면 선생님께서는 얼마나 오랫동안 이렇게 해왔나요? 라고 질문했을 때 이분이 내일부터 시작해야죠. 자, 이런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어쩌면 설교자들은 너무 바쁜 일상 가운데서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묵상하는 데 시간을 사용하지 못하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그러면 설교의 중요한 점을 바로 이 묵상을 통해서 메시지가 나와야 한다는 이러한 교훈을 우리가 간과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묵상할 것인가? 만일 성령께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도록 하고자 한다면 우리는 묵상하는 연습을 해야 합니다. 세린 헉스는 묵상은 깊은 생각에 잠기는 것이다. 본문을 택하여 그것을 달콤한 사탕인 양 입에 넣고 영적인 즙에 소중한 한 방울 한 방울을 모두 음미할 때까지 입안에서 간직하고 있는 모습에 비할 수 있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앤드류 머레이는 묵상은 그것이 우리의 삶과 성품의 모든 영역에 영향을 미칠 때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간직하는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캠벨 맥칼피는 묵상은 성경 구절의 표현들을 온유한 마음으로 깊이 생각하고 성령께서 기록한 말씀을 취하여 우리의 속 사람에게 살아있는 말씀으로 적용하시도록 허락하는 경건한 훈련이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빌 고타드는 묵상의 과정을 어떤 사람이 어떤 면이 있는 여러 면이 있는 다이아몬드를 등불 아래서 서서히 돌려가면서 가능한 한 모든 각도에서 그 아름다움을 감상하는 것처럼 바로 그 다이아몬드를 여러 각도에서 보면서 감상하는 그 모습을 통해 묵상의 과정을 비유한 적이 있습니다. 또한 성경에서는 이러한 묵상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시편 1장 2절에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복 있는 사람에 대해서 얘기를 했습니다. 이 본문에서 묵상하되 사용된 이 말씀은 즐거워서 흥얼흥얼하다 혹은 심사숙고하다라는 바로 하자라는 단어를 사용했습니다. 묵상은 혼자서 즐겁게 성경을 흥얼흥얼 하는 것입니다. 바로 그 묵상의 시간은 주야로 주님과 더불어 시간을 풍성히 가질 때 우리들에게 주어진 놀라운 은총이 있을 것입니다. 시편 119편 99절에 내가 주의 증거를 묵상함으로 나의 명철함이 나의 모든 스승보다 승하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본문에서 사용하는 묵상하되 사용된 말은 깊이 헌신된 가운데 반응하다, 곧 심사숙고하다라는 뜻인 시카라는 단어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바로 묵상은 성경에 대해 조용히 심사숙고하며 반응하는 것입니다. 조용하게 하나님의 말씀에 다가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음미하는 것이 바로 묵상인 것입니다. 그러면 이러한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게 될 때 어떻게 묵상을 하는 것이 좋은가? 첫 번째, 적절한 성경 구절과 본문을 택합니다. 한 구절이나 또는 여러 본문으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 말씀을 읽는 사람들이 말씀을 읽을 때 마음을 끄는 본문을 택할 수도 있습니다. 묵상하고 싶은 구절이나 내가 더 잘 알고 싶다 하는 짧은 말씀을 선택하게 됩니다.
바로 경건의 시간에 매일 읽기를 통해 정해놓은 분량 중 특별한 구절을 선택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나머지 구절들은 평소대로 평상적으로 읽게 될 것입니다. 이렇게 특별히 더 연구하고 싶고 더 알고 싶고 또 묵상하고 싶은 구절을 우리가 택하게 됐을 때 바로 그 구절의 참 의미를 문맥에서 이해하도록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그 선택된 구절, 그 구절 한 구절이나 또는 그 구절에 등장한 어떤 단어에서 의미를 찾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중요한 사실은 그 구절과 단어를 감싸고 있는 바로 전후 문맥을 통해서 이 구절에 또 이 구절들의 의미를 찾아야 할 것입니다. 문맥에서 벗어난 구절은 핑계가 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사용하고 있는 이 핑계라는 단어는 바로 사전적 의미에서 핑계란 참된 이유를 감추기 위한 거짓된 이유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결국 그 구절의 의미는, 그 단어의 의미는 문맥이 결정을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안전장치는 자의적으로 성경을 해석하는데 그리고 잘못되게 적용하는데 우리들에게 가이드라인을 제공해 줄 것입니다. 그리고 그 구절을 이해하기 위해서 본문의 모든 의미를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묵상을 하기 위해서 묵상하고자 하는 핵심 단어들을 암기하거나 관심을 갖는 것이 중요합니다. 묵상하는 모든 본문을 암기하는 것은 비현실적이고 어쩌면 가능하지도 않습니다. 또는 핵심 단어들은 묵상하는 구절들의 의미를 풀어주는데 좋은 도움을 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묵상하고자 하는 그 구절에 도움이 되는 핵심 단어들이 찾아지게 되면 거기에 밑줄을 치거나 표시하는 것이 도움을 줄 것입니다. 이렇게 표시된 단어나 구에 대해서 자신의 생각을 기록하는 연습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디모데전서 4장 7절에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를 버리고 오직 경건에 이르는 연습을 하라라는 말씀을 통해서 봤을 때 여기에 등장하는 연습하다, 바로 이 연습하라는 의미가 무엇인지 어떤 면에서 노동을 하라라는 말처럼 들립니다. 그리고 자기 훈련이라는 말이 떠오를 수 있습니다. 또 하나는 경건이라는 단어가 있는데 이 말은 하나님을 닮은 혹은 그리스도를 닮은 이라는 뜻입니다. 나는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분의 인격을 통해서 그분이 어떤 분인지를 알 수 있다고 하나님이 어떠한 분인지를 알 수 있게 하는 것입니다. 바로 묵상을 위한 단어나 구나 절을 선택했을 때 이런 것이 발견되면 바로 자신의 생각을 기록하는 연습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로 그 구절을 하나님과의 대화에 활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활용할 필요가 있습니다. 위의 구절들을 이용해서 참 다음과 같이 얘기할 수 있습니다. 주님, 경건에 이르는 연습을 하라는 이 명령이 저를 향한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을 압니다. 저로 하여금 어떻게 이 말씀을 실천에 옮길 수 있는지 이해하도록 도와주십시오 라고 바로 하나님과의 대화에 활용해 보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는 바로 이 묵상한 내용이 우리들의 삶에 적용될 수 있음을 생각해야 할 것입니다. 이러한 묵상의 기본적인 원리대로 오랫동안 경험한 사람들은 성경의 구절들을 더 많이 개인적으로 적용할수록 더 많이 그 말씀이 자신들에게 영향을 미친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사실들이 실제는 성경을 묵상하는 데 있어서 우리들에게 좋은 가이드라인을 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일곱 번째로 잠자리에 들 때와 잠에서 깰 때 바로 그 묵상한 구절들을 마음에 떠올리는 연습을 하는 것이 좋을 것입니다. 잠자리에 들기 전에 마지막 생각은 무의식 속에서 활동을 할 것입니다. 밤 시간 동안 무의식에서 활동을 하게 되고 잠에서 깨어날 때 그 구절들이 반복해서 묵상하게 되고 그리고 삶에 적용할 수 있도록 우리의 기억에 깊이 박히는 데 도움을 줄 것입니다. 바로 이러한 설교를 통해서 준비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준비하는 데 있어서 이러한 자세가 또 이러한 연습이 중요한 것을 이 시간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